여러분들이 제 법문을 듣는 분은 아닐 수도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한 8, 9할은 신해가 믿고 이해하는 거거든요. 제가 부처님 경전을 볼 때, 쓸 때, 외울 때, 생각할 때, 염할 때 제가 믿고 이해하는 거거든요. 신해입니다. 부처님이라는 그런 존재에 대해서, 실존에 대해서, 법으로, 법신불에 대해서 본질적으로 믿는 거예요. 내가 믿음으로 이해하는 거예요. 믿음으로. 이해해서 믿는 게 아니고 믿음으로 이해를 해요. 신해를 하는데 여러분들도 저한테 여기 오신 분들은 신해, 일단은 믿고 이해하려고 합니다. 그렇지 않은 분은요, 여러분은 이 법문을 들어서 이익이 단 1도 없습니다. 다 손해입니다. 여러분에게 혼돈만 오고. 믿음으로 이해한 사람만이 자기 삶을 딱 이 신앙으로 기준을 딱 세워서 이 신앙의 기준대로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합니다. 사업하고 노동하고 정치하고 농사짓습니다. 이 기준이 정확하지 않은 사람은요, 항상 자기 생각대로 하는 겁니다. 자기 생각대로 하는 사람은 필패죠.